리디야, 이건 아닌 것 같아. 나 간다. 잘 있어 세상아. 야, 얼음마법 저 개 좋네. 나 저거 배워야겠다. 아니 미친, 왜 이렇게 아파 저거. 아이씨, 거의 거의 아이스 에이지인데 저 정도면은? 뭐야, 여기 어디야 근데? 야, 아까 내가 왔던 데 아님 여기? 여긴데? 어? 오케이. 자, 여기서 아이씨, 어떻게 해야 되지? 푸스로다 한번 써볼까? 거침없는 힘 이거? 뭐라도 될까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뭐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 아! 에, 푸스! 에, 에, 이 자식들 말이야, 마. 이 자식들. 야, 리디야 너까지 쓰러졌냐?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생각이랑 다른데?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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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oading. 오호. 오, 야야야야야, 나 도망갈게. 어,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저 너무 세, 너무 세, 얘네. 팔머, 팔머, 일단 한 마리 치자, 한 마리 치자. 한 마리 찍고 얘기하자. 한 마리 찍고 얘기해. 어, 씨발탱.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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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에, 에, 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못 오셨어요. 잘못, 어, 어, 어. 씨발탱, 아이, 아이, 씨발탱. 에, 이 자식들, 이 자식들. 감히 날 희롱해? 불바닥이 없어. 헛 하고 에프 이, 에프 삼. 자, 가자고서. 가자고서. 자, 가자. 자, 여기서 한 마리를 조자. 한 마리 조져야 돼. 한 마리 조져야 돼. 한 마리 제대로 조져야 돼. 한 마리. 자, 한 마리 제대로 조지자. 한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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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자. 여기서 부스, 부스. 야, 파이어, 파이어를 왜 해? 파이어를 여기서 왜 해, 멍청아! 잠깐만. 파이어를 여기서 거침없는 힘인데, 젠장! 이거 진짜 계획이 망했어! 심장에 가슴이, 차가운 비수가 가슴에 와서 박혔어. 쫙! 지혜, 도망가! 지혜, 젠장! 지, 지, 아이, 진짜! 도망가! 잠깐만. 이제, 에프 이, 에프 이 눌러서, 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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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마! 부스로다! 부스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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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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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일, 에프일, 에프일 눌러서 짜생 친구야 도와줘. 자, 나 갇혔어. 자, 도망가. 자! 시벌탱. 아이씨, 이거 이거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 자, 일단은 자, 여기서 저 친구를 소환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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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헛. 아니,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프 삼. 자, 그리고 여기서 이걸 들고, 아니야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자, 어딨어? 내 내 내 내 거 어딨냐? 내 거 활 어디 갔죠, 님들? 아, 아 이거 거침없는 활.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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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들고 거침없는 힘 딱 들어주는 거지. 아, 여기서 도, 어, 호잉! 이렇게 해주고 날린 다음에 딜로스를 시킨 다음에 오지게 때리는 거지. 딜로, 딜로스 시킨 다음에 오지게 때려. 어, 딜로스 시킨 다음에 오지게 때려. 딜로스 시킨 다음에. 그래서 어그로가 리디한테 물렸어. 이러면 나쁘지 않지. 자, 야, 너 안 때리고 뭐하냐 너 지금. 근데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뭐지 이거? 야, 너 뭐하냐? 뒤질랜드? 정신 차리자 친구야. 야, 너 뭐하냐? 아, 빨리 빨리. 야, 소환해 빨리. 짜생 에프 삼. 어. 자, 저기서 때리고 있으니까 저기서 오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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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겨 넣어주지. 오지게. 자, 여기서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오, 왜 안돼 왜 안돼 왜 안돼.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조졌어. 한 마리 조졌어. 한 마리 조졌어. 좋아, 나쁘지 않아 지금. 자, 팔모 이거 찢어주고 찢어줘. 이 자식 이거 말이야 이거. 아, 말이야 마음에 안 들어 이거. 팔모 마음에 안 들어. 머리를 찢어버려. 천천히 가자고. 자식 이거 머리통 이제 허벅지를 날려야겠구만. 이거 안 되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완벽했다. 와, 개 완벽했다 이거 진짜. 인정? 인정. Admit admit. 오케이, admit. 뭐야, 누더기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What's the hurry?
템은 템은 먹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템은 먹고 가야 인지상정이죠. 솔직히 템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팔머? 잠깐만, 팔머의 방패? 오, 괜찮은데? 가져가 보자. 자, 이건 뭡니까? 살펴보기. 골드, 팔머, 포스원. 자, 이것도 보죠. 뭐야? 뭐야? 뭐지? 나 뭐 열기 눌렀어?
I'm right behind you.
이거 뭐지 여기? 잠깐만, 여기 맞아? 제대로, 제대로 온 거 맞아 이거?
제대로 온 거야 뭐야 이거. 일단 세이브. 일단 모르면 세이브. 어, 일단 모르면 세이브해. 자, 지나가 봅시다. 뭐 제대로 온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애매해. 야, 여기 맞는 거 같은데 길이. 근데 여기 아니냐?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데 같은데? 잠깐만. <laughs> 이거 아까 왔던 데 아니에요 님들? 그죠? 이거 아까 왔던 데 아닙니까? 제가 여기 다 죽이고 오지 않았어 여기 이렇게? 그런 거 같은데? 맞네. 내가 아까 여기 못 간 데잖아 여기. 아 맞네, 여기 일 층이네 일 층. 아 조질 뻔. 큰일 날 뻔했네. 다시 올라가야 다시 올라가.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날 사람이네 이거. 여기 여기. <laughs> 어, 깜짝 놀랐네. 이상하게 어디서 많이 봤던 데 같았어.
I'm right behind you.
자, 자 우선은 여기는 아무것도 아닌가? 아무것도 아니네. 관문이라고 만들어 놓고 왜 아무것도 없... 뭐야 이거? 어? 마법사의 파란색 뭐야? 오! 로브. 자, 아이템 이름 볼까요? 자, 봅시다. 마법사의 뭐시기 뭐시였는데 여기 있다. 매지카. 솔직히 이게 더 좋은 거죠 지금? 칠십오 퍼센트 회복. 자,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여기 아닙니까? 잠깐만. 이 길이 어디야 이거 도대체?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와, 드래곤의 추락을 배우기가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 아이 미쳤네. 아이 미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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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先輩 도와줘 先輩. 나 퓨. 어 잠깐만, 이거 아닌데? 핫. 아 소환. 어허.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바, 얘기가 다르잖아 이러면. 어디 간 거야 이거 내 친구? 이 자식 감히 내 친구를 때려? <laughs> 잠깐만, 야. 야 이거 뭐가 이상해! 이러면 안 되잖아. 죽여! 리제 잘 버틴다. 아, 야 데미지가 안 들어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 자식. 예. 예. 뭐야? 야 리디아 뒤졌어? 잠깐만. 이 젠장. 에, 에, 자식! 짝! 잠깐! 잠깐 타임! 에프 사! 아! 아이씨 겁나 세네. 다시 다시 다시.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우 야 잠깐만, 이건 진짜 너무 아니다 근데.
어. 자, 야, 여기 너무 센 애들 너무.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이, 떨어져야 되는 거냐? 어우, 야, 잠깐만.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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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상함. 어우, 야, 야. 어우, 잠깐만. 야, 야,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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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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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이도를 낮춰야 되나? 야, 짜생! 야이씨, 야, 이거 일단 데미지가 너무 약해. 내가 일단 첫 번째로 그게 제일 문제야. 죽여. 리디아 좀만 버텨봐. 이렇게 한 팔 마리 잡았어. 서러운 거미 잡어 빨리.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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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비벼, 비벼, 인마 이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자식이 말이야 이거. 이거 용서할 수 없구만. 용서할 수가 없구만 이거. 용서할 수가 없어. 자식이 말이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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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팔목. 야, 잘했다, 잘했다. 오지게 몸빵 세워야지. 오지게 몸빵. 죽여, 죽여, 죽여 이거. 아, 화살 안 써야 될 것 같다고? 그렇다면 이거다! 이야. 오케이, 나쁘지 않네. 오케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이거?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이거? 야, 도와줘, 도와줘. 리디아 도와줘. 짜세. 어, 뭐야? 오, 죽였다. Fireball. Headshot. 야, 그 와중에 한 발 쏘고 가시네 이분. 그 와중에 한 발 쏘고 가시네. 큰일 나실 분이야. 팔모. 뭐야, 화살 없어? 자, 어디로 가야 됩니까? 자, 여긴가요? 자, 세이브 한번 딱 때려주고. 이제 여긴 것 같네요. 문을 여시오. 야, 이씨 미친. 뭐 이렇게 깊어 이거. 자, 이거는 작동. 아하, 좋구요. 안 걸렸지롱. 세이브티. 와, 미친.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또, 또, 또 내려가? 미쳤다 이거 진짜. 야, 이거, 이거 딱 봐도 이거 딱 봐도 함정 아니냐 이거? 딱 봐도 함정이다 저거. 밑에 있는 바닥 조심해라 바닥. 아씨. 아, 야, 잠깐만, 야. 에프 일. 야, 빠생. 어, 오케이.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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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티, 아파티, 아파티. 네. 네, mana가 없어요, mana가. mana가 없어요. mana가 없어요. 뭐야, 죽었어? 어, 어, 에, 에에에에에 야, 마법 이 씨벌탱. 야, 잠깐만. 어떡해 이거. 회복도 못해. 회복도 못하는 건 뭐다? 뒤지는 거다! 아, 근데 이거 소환술사를 쓰면은 마나가 너무 없어요. 그게 문제야 지금. 소환 마법을 쓰고 난 다음이 문제야. 그러니까 소환 마법을 쓰고 나면은 마나가 너무 없어져. 쓸 게 없어! 뭐야? 뭐에 뒤진 거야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얘 함정 맞고 뒤진 거 아님 이거? <laughs> 지, 지가 설치, 지가 설치한 지 함정에 맞고 죽은 거 아님 이거? 세이브했어. 좋구요. 문 열어 마. <laughs> 갑자기 뭐가 확 지나가네. 어이 신호 깜빡이도 안 켜고.
I've never seen anything quite like that.
아이씨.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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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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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세 죽어라. 오지게 약하네. 오지게 약해. 어, 마나 다 쓰는데도 한 마리를 못 죽여. 어메, 조졌다리. 한 마리 죽였다. 한 마리 남았다. 한 마리 남았다. 마나 찰 때까지 화살로 조져줍시다. 마나 찰 때까지 화살로. 호이. 야, 리디아, 리디아 때리면 안 돼. 호이. 설마를 때려줍니다. 호이. 그렇지. Nice. Good, good. 자, 골드 먹어주고요. 일단은 소환수가 너무 약해. 소환수가 그 뭐야, 뭐라고 해야 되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몸빵이 너무 약해. 소환수가 첫째적으로 그게 좀 커. 소환수가 어느 정도 데미지를 받으면서 좀 딜하는 그런 애들, 애들 뭐야 이거 못 지나가잖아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어떻게 여는 거냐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딱 봐도 뭔가 작동을 해야 된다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건 뭐야? 삽이야? 이것도? 아니. 야야야야야. 한 방에 죽. 야야야 너무 너무 세게 죽인 거 아니야 이거? 어. 너무 너무 세게 죽인 것 같았는데? <laughs> 겁나 세게 죽이네. 이거 뭐지 이거는? 치루쌀? 자, 길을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혹시? 여긴가? 어, 아니, 못 올라가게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음, 우선은 저 위, 아, 저 위에 작동하는 게 있네. 저 위에 작동하는 게 있네. 자, 여기죠. 점프. 작동! 오케이, 열렸구만. 자, 세이브 한번 싹 해주고 지나갑니다. 좋아했어요. 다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이제 여기서 용언을 배우는 거냐? 그럴 리가 없지. 그렇게 쉽게 쉽게 나한테 줄 리가 없지. 야! 야, 이거 뭐야? 드래곤보다 세! 쟨 또 뭐야? 쟨 또 뭐야? 쟨 또 뭐야? 야! 잠깐만, 야, <laughs> 이거 이상한 애가 있어. 이제 이상한 덩치가 있어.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드래곤보다 세는 애가 있어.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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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튀어, 난 튀어, 난 튀어. 난 튀고, 어, 난 튀었다가, 나세! 어이씨, 오지게 세네. 야, 데미지가 안 닿는 것 같아, 쟤. <laughs> 데미지가 안 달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잠깐만, 전기를 써볼까? 전기를 써보자. 차라리 이렇게 된 이상, 전격. 전기! 전기는 안 통하나? 전기도 안 통하나? <laughs> 잠깐만. 이거를 어찌해야, 어찌해야 합니까, 이거. 어, 잠깐만. 어, 이디야. 어, 잠깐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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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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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부장님, 부장님! 백부장님 아니십니다. 여긴 아닙니다. 백부장님 여기 아닙니다. 백부장님 여기 아니에요. 야, 너 거기 밑에서 뭐하냐, 너? 백부장님 여기 아니에요. 백부장님, 거기가 아닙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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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백부장님, 백부장님 여기 아니에요. 저한테 아니, 저거 아닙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어, 그죠? 어, 백부장님. 백부장님, 그, 어, 백부장님. <laughs> 아따, 오야봉! 아따, 오야봉 데미지가 가출하셨나? 왜 이렇게 세? 어? 야, 진짜, 진짜, 야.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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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일단은, 전격. 전격 들어, 전격 들어. 전격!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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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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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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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전격! 전격! 오, 백부장님! 백부장님! 잠깐만요. 지금 업무, 업무 처리가 아직 안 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백부장님? 백부장님? 백부장님! 오, 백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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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백부장님. 조금만 시간을 저에게 주십시오. 어, 백부장님. 어, 백부장님! 백부장님! 백부장님 여기! 저희 이제 일단 보고서 제출합니다.
야, 두 대, 야, 뭐야, 두 대 맞고 뒤졌어, 저거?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아이씨, 야, 이거. 야, 소환수 쓸모가 없어요. 너무 약해. 소환수 너무 약해. 괜찮아, 세이브 해놨잖아. 괜찮아, 여기서 세이브 했으니까. 자식들. 야, 어휴, 아유, 이 자식 이거. <laughs> 아유, 야, 야, 야. 야, 소환수 필요가 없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소환수가 무쓸모다, 무쓸모. 오오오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스쳐도 죽는 거야? 위에 저 석궁 쓸 수가 있어요. 어떤 거 말하는 거지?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안 되는데? 버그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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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어. 자식이 말이야. 자식이 말이야, 인마. 어? 저기 그래도 꽤 세. 어, 어, 아니, 아니, 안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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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쎄. 오케이. 들어와, 이씨, 들어와.